죽간 하여튼 좋은 시도. 오케이. 나이스 패스. 아다 아, 샷. 샷 서태백. 아, 와. 어, 이쁘게 어프리 점프 샷. 슛. 아, 네. 친구 우리 팀이 있습니다 어프. 아. 어. 뭐, 수비할 때만 좀 나이스. 수비할 때만 들어가서 리버 빡소 잡아 주면. 허! 쉣. 스크린 나이스투나이 스크린 들어오고 롱투 오오오허샷오 백도 나이스 리버스 요. 오호, 있 오. 씨. 나이스. 샷스 <laughs> 나이스 샷. 굿. 호허 나이스. 자. 굿, 샷. 아. 굿아 잡고 돌아가면서 대표님 있고. 잡아 굿굿샤 투 좋아. 나이스 학달리슛 와우 호허 오호 가면서 리버스 호경이 재열이 재열이 굿 음. 버드드슛스 저 지금 탄력이 네. 좋아가지고 오! 나이스 패스. 제일 굿. 야, 이거 잡아. 와! 나이스. 와! 아이고야. 오오 제요 나이스. 요. 나이스! 나이스! 제일 공 잡고. 나이스! 잘. 나이스! 와! 잡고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야 시울. 와! 이스 와! 나이스 오 패스. 와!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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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0초 탭에 받고 골맨 슛. 굿샷. 나이스 샷. 여! 아, 어, 제열 제얼 굿. 제열이 굿. 나이스. 나이스. 아, 스텝 와! 오. 와, 저걸 잡네. 오. 와! 와. 리바콜 리바 리바콜 리바, 나이샤 아프 다고 말씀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컷 쿠샤 <laughs> 너 리바스 나이스 나이스 플라 네. 잡고 네. 있지만 <laughs> 나이스 대표님 나이샤 대 <laughs> 나이스 패스 <굿샷. 웃음> 나이스. 굿샷. 나이스. 쿠샷 나이샷. 나이스나이샤 나이샷. 와! 아, 갔다. 나이스 나이스. 질러 주면서 대표님 본다. 오, 프리 <laughs> 샷. 부샤! 맞지 않았는데 골. 미들 슛. 와! 미들 슛. 샷! 어. 나이스. Nice. 쇼. 아, 깜다. 아 드리스했어. 나이스 미사님. 나이스. 와. <웃음> <웃음> 나이스. 슛. 나. <laughs> no! <오>. 나이스 패스. 와. <laughs> wow! 나이스! 진짜 하나, 진짜 하나, 진짜 하나, 들어갔어 와슛스톱하워 점프 슛자 왼손 레이업 나이나스스나스스스톱하 나이스. 점프 슛 샷. 오, 나이스. 컷돌아다 없으니까 본인 슛. 오. 나이스. 굿샷! 슛. 어. 슛. 샷공 잡고 사이드 홍경이, 홍경이, 홍경이. 나와, 동국이 좋았다. 어 롱. 딥스린데. 어. 나이스. 어. 와아오와 아, 동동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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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도 풀이 지도 풀이다 풀이다 요아 나이스 케이지에서구 오. 오오오정면장님 호호 나이스패스 아이고 와와와와 그게 뭐야 재열인가 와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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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직접 간다고? 허, 씨 그렇지. 오. 오. 리턴. 어허! 오호. 쏴. 오. 이 패스. 오. 7, 6 육, 오, 5 4 6 yeah.